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찍고 있는데요. 자, 이제는 정말 흔한 차가 됐습니다. 벤, 벤, 벤. 진짜 여기 전시장에 보시면 벤츠가 한 블럭마다 <laughs> 몇 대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얘도 있죠. 저기 까브리도 있죠. S클래스도 있고 여기 또 있는데 저쪽에 예, 쿠페 타입도 있고 진짜 벤츠가 너무너무 넘쳐납니다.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실생활 속에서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 중고 차량으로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고요. 소나타 가격으로, 그랜저 살 가격으로 여러분들 이제는 벤츠의 가장 인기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E body, E segment죠. E segment인 E클래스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블유 이백십삼, 어, 얘는 이백이십 디 아방가르드 모델의 이천십칠 년 각자의 십육 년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에 여러분들 그 백 대 중에 한 대가 있을까 말까 하는 바로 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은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바로 요 스포티함을 느낄 수 있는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두 줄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어, 벤츠의 정품 테, 어, 헤드램프랑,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루 라이트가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시동을 켜고 켰을 때 이 블루 라이트가 들어가면서 어, 저녁이든 아침이든 보실 때마다 조금 더 부드럽고 우아하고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삼각별, 삼각별 하면은 사실상 이 삼각별 하나로 모든 것이 이해가 되고 모든 것들이 용서가 되는 바로 그 차량입니다. 일단 가장 정석이죠. 파이브 포크, 어, 다섯 개의 휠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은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특별하게 단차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그리고 전방 센서와 백화 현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이드 리피터 같은 경우에도 특별하게 크게 뭐 김서림이라든지 깨진 부분, 크랙, 우리 수입차는 생각보다 이런 단차, 어떤 미세한 틈, 여러 가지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도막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다 면밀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양호하고 합격점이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차량을, 어, 제가 고른 이유를 이 실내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화사하고 뭔가 더욱더 이 차량의 럭셔리함을 끌어낼 수 있는 바로 베이지 시트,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ambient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제가 ambient 여러 가지 색상을 봤는데 이런 핑크 색상의 ambient도 생각보다 굉장히, 어, 산뜻하면서도 이쁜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시, 어, 계절에 맞춰서 뭐 겨울에는 블루, 뭐, 어, 여름에는 블루, 겨울에는 또 뭐 그린 여러 가지 색상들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따뜻하게 혹은 차갑게, 어, 다양하게 그렇게, 어, 볼 수도 있는 그런 느낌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드업도 올라가 있어요. 헤드업, 그리고 column식 기어 노브 채택되면서 전동 핸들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부터 해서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아주 실속형으로, 어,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어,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윈도우는 원터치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어, 오토 윈도우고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자리를 한번 넘어볼까요? 뒷자리는 열자마자 보여지는 건 바로 쓰리디 카매트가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의 시트 상태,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원래 벤츠나 이렇게 수입차 오너분들께서는 생각보다 차량을 국산차에 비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관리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런 외장이나 안쪽에, 그리고 이런 트림 마감재, 그리고 안쪽까지 전부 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최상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선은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단 아니고 삼 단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긴 하지만 이 빈약한 트렁크 <laughs> 뭐 이게 뭔가 똥 열리는, 아, 이런 것들은 조금 그 경량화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어, 조금 그렇습니다. 자, 두 줄로 들어가 있는 테일 램프, 어, 저는 맨 처음에 이게 약간 날개 모양의 느낌이 있어서 뒤에서 봤을 때 이 부드러움이 굉장히 멋있다 생각이 많이 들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고급차에서의 빠질 수 없는 거죠. 범퍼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는 듀얼 머플러, 그리고 크롬 라인과 그리고 가니쉬가 이렇게 딱 마감 처리가 되면서 뒤에서 보더라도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디자인 포인트가 확실하게 벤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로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측면부로 넘어오시면 크롬 라인이 위쪽에 필러 라인들부터 시작해서 도어 캐치 라인까지도 이렇게 크롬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컴포트 액세스가 들어가 있죠. 스-, 어, 내가 키만 가지고 있으면 가까이 다가가면 열리는 그런, 어, 기능들도 일단 국산 차량은 좀 다른 부분들, 에스엠식스 그리고 벤츠에서, 어, Easy Comfort Access라고 하죠. <laughs> 아, 잠깐만요. 그 용어가 컴포트 액세스인데, 그러니까 아무튼 뭐 이게 결국에 갖다 붙이기 나름인데 쉽게 말하면 그냥 내가 키만 가지고 있으면 바로 열린다. 이렇게. 자, 뒤쪽에 보게 되면 벨트 라인은 지금 검정색으로 black and beige로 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을 같이 보실 수가 있고, 우드 마감재가 원래는 이제 브라운 마감재가 있고 블랙 마감재가 있는데 얘는 블랙 우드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뒷타이어 잔여량 한번 더 체크해 볼게요. 뒷타이어 잔여량도 놀라지 마세요. 지금 여기 열, 뒷타이어 잔여량도 똑같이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십팔 인치 휠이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륜 구동이다 보니까 뒤쪽에 타이어를 조금 더 신경 쓴 부분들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휠, 휠 같은 경우도 총 네 짝 전부 다 특별하게 크게 손상 없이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휠을 볼 때 여러분들 그냥 휠 기스가 있다 아니면 휠이 파였다라고 해서 그게 문제냐, 그렇지는 않고요. 휠이 찍힘으로 인해서 휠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감으로 인해서 안쪽에 링크나 디스크나 패드 쪽을 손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저희가 휠 기스를 보는지 외형의 외관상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자, 여러분들 밖에와 안은 정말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이삼백도 지금 찍고, 그리고 이제, 어, 이이공 디젤, 디젤과 가솔린 둘 다 찍겠는데, 이게 안에서 느끼기로는 디젤과 가솔린의 차이가 특별하게 나지 않습니다. 어떤 이제 밖에서 났을 땐 소음에 대한 부분들은 분명히 존재하긴 하지만 안에서 들어오게 되면 흡음재랑 엔진 방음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그 전에 더블유 이백십이에서 굉장히 많은 큰 고질병으로, 그리고 승용 세단에서 디젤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컴플레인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보완하기 위해서 흡음과 방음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의 감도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한번 시운전 해보시겠지만 너무너무 부드럽고 조용하고, 아, 이게 디젤이야? 가솔린이야? 맨 처음에 딱 그런 느낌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지금 요새 유가가 정말 많이 미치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디젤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한 번쯤은 괜찮을 것 같다. 저도 원래 사실 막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진 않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관리가 되어 있고, 저희는 이제 시동을 켜보면 알거든요. 시동 켜보고 이렇게 주행해 보면서 아, 어떤가를 이렇게 쭉 보게 되는데, 부드러움과 미끄러짐, 그리고 나가는 거, 속도, 그리고 powertrain, 그리고 엔진이 미션이 올라가는데, 우리가 저희가 여기서 바로 제로백을 때리진 않지만 이 정도만 보더라도 아, 이게 차가 딱 타보시면 알아요. 타보시면 엔진이 바당바당바당하고 소리가 엄청 막 하면서 엔진 마운트 나가고 막 뭐 토크도 안 좋고 막 그런 여러 가지 뭐 알피엠도 불안정하고 이런 것들 굉장히 지양하셔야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린 성능 너무 깨끗하고요. 관리 상태 너무 괜찮고요. 실내 컨디션 상태만 보더라도 우리가 외관에 대한 부분들, 내관에 대한 부분들 충분히 유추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여기 기능에 대한 세-, 전부적인 것들은 말씀 많이 안 드려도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멀티미디어, 그리고 이제 아까 후방 카메라 보여드렸고요. 블랙박스 보여드렸고, 프로토 에어컨 당연히 기본적으로 진행되면서 아날로그 시계랑 그리고 멀티 디아이에스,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과 그리고 paddle shift, 컬러시 기어 노브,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모델이라는 거, 그리고 안타까운 거는 통풍이 빠져 있고 walk-in 시트, 그리고 양쪽에는 메모리 삼 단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지만 이거는 기본적으로 모두 다 알고 있는 세팅 기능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서 터치하고서 말, 말, 마무리를 할게요. 제가 그냥, 그냥 고른 차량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수백 대에 있는 차량들 중에서 그 중에서 고르고 고르고 골랐다. 저희가 분명히 에스케이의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도이치까지 넘어와서 이 차를 빼고 차량을 놓고 차량을 운전하고, 그만큼이면 저희의 눈을 보신다는 거죠. 저희의 안목과 직관을 보고서 차를 구매하는 거다. 그렇다고 해서 이 차량이 무조건 월드 베스트다, <laughs> 뭐 대한민국 넘버원이다, 그거는 아니지만 가격 대비, 옵션 대비, 성능 대비했을 때 충분히 여러분들께 메리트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저희가 더 좋은 차량 말씀드릴 거고요. 차량의 가격 궁금하셨죠? 이 차량의 가격은요, 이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이천 중반대 소나타 그랜저 가격으로 살 수 있는 벤츠의 아방가르드 이이공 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